추석 특별지원금 50만원 추가 지급 확정. 2차 민생지원금 말고 50만원 추가로 받는 방법 따로 있습니다. 놓치면 그냥 못 받는 이 지원금, 이건 지금 챙겨야 할 타이밍입니다. 화면 두 번 눌러주시면 지금부터 지역별 추석 지원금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. 전남 영광군은 이번 추석 전 모든 주민에게 50만원 지급합니다. 설에도 50만원 더 주니까 총 100만원이 지급되는 셈입니다. 조건 없습니다. 주소지만 해당되면 가능합니다. 전북 고창군은 군민활력지원금으로 20만원 지급됩니다. 게다가 정부 소비쿠폰 10만원까지 합치면 총 30만원을 받을 수 있는 셈이죠. 충북 제천시는 시민 모두에게 생활안정자금 20만원 지급이 확정됐습니다. 추석 전 지급 목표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. 경남 거제시 또한 20만원 지급됩니다. 전 시민 대상 민생회복지원금으로 20만원씩 현금성 선불카드로 지급됩니다. 더불어 기초연금 어르신이라면 스포츠 바우처 15만원이 지급되니 해당되신다면 꼭 혜택 받아보세요. 소비 쿠폰만 챙기면 아깝습니다. 동네 지원금까지 전부 챙겨야 진짜 다 받는 겁니다. 지금 바로 내가 사는 주민센터에 전화로 문의하시거나 시군구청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꼭 확인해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카카오톡으로 가족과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. 시니어를 위한 진짜 정보, 구독하시고 매일 챙기세요.